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육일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 유튜브 방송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요, 고객이 녹각, 말굽버섯, 우슬초, 운지버섯, 대추 이렇게 가져오셨어요. 오셨는데 이제 저희 본업소에서 약초 세트 이렇게 하나 넣어서 파라핀이 들어있는 오십오 리터 중탕기에서 도솥 가공하는 영상을 함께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방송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에서는 건강원기계 구입 하나로 건강원의 모든 정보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 본점 백재약초건강원에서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오일 아, 제작한 영상을 함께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녹각, 말굽버섯, 운지버섯, 우슬 쇠무릎이라고도 하죠. 대추, 각종 약초를 사용해서 가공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재약초건강원에서는 모든 즙을 가공 시 가족에게 선물하는 마음으로 정성껏 가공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 어, 녹각을 갖고 왔습니다. 어, 총 무게가 일 킬로그램 정도 되겠습니다. 본 업소에서도 도시락 녹각 이백 그램짜리 한번 사용할 때 다섯 개 정도 사용하는데, 어, 그 양하고 비슷합니다. 아마 상태도 비슷할 걸로 판단돼요. 지금 말굽버섯 가져오셨는데요. 어, 저희가 저온도로 어, 추출하기 위해서 작두를 사용해서 잘게 잘라서 어, 세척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번 고객님은요, 익산 신동에 사시는데, 어, 이번까지 한 네 번 정도로 어, 이렇게 갖고 오셨어요. 지난번까지는요, 어, 우리가 홍삼, 어, 중탕기를 사용해서 가공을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단단한 녹각을 갖고 오셔가지고 파라핀 들어있는 삼중 중탕기 오십오 리터에 가공하기로 했습니다.
지난번에는 홍삼 중탕기 가공했기 때문에 가공료가 팔만 원인데요. 오늘은 중탕기, 아, 중탕기 오십오 리터에 가공하기 때문에 한 솥당 사만 원 되겠습니다. 아, 두 솥, 아, 가공하죠. 그래서 팔만 원 수공료 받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운지버섯인데요. 어, 고객께서 이렇게 직접 건조를, 자연 건조를 하신 거예요. 어, 세척을 해갖고 잘 건조를 하셨는데 저희가 한 번 더, 어, 세척을 했습니다. 약 사백 그램 정도 되겠습니다. 사백 그램 정도 마른 상태로. 지금 보시는 화면은, 어, 자연산, 어, 자연 건조한 우슬 되겠습니다. 우슬. 어, 우슬 밑에 이렇게 또 대추도 보여요. 어, 대추도 보여요. 지금 오늘 영상은 제가 프로, 어, 프로젝트 빔을 사용해서 이렇게 촬영을 했는데 조금 잘못돼 가지고, 어, 빔 스크린 위에다 제가 사진을 이렇게 붙여넣기 해서, 어, 지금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우슬이요, 한 근 반 정도, 구백 그램 정도, 어, 마른 거 가져오셨습니다. 대추도요, 한 일 킬로그램 정도 가져오셨는데요. 대추를 건강원에서 각종 즙을 가공할 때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대추가 마음도 편안하게 하고 진정시켜주는 효과는 있으나 또 많이 넣으면 소화가 좀 안되는 경향이 있어서 한 일 킬로그램 정도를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두 솥이니까 오백 그램 정도 넣었다라고 보시겠습니다. 고객께서 아무래도 그 말굽버섯이나 운지버섯 이런 건 좀 차가운 식품이기 때문에 딱 알아서 대추를 갖고 오셨습니다. 우슬, 우슬초, 쇠무릎, 아, 이렇게 통상적으로 많이, 어, 칭하고 있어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우슬은, 어, 자연산, 어, 자연산 직접 채취해서 자연 건조한 우슬이 되겠습니다. 근데 그 건강원이나, 어, 이렇게 약을 가공하는 데서는 자연산을 많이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재배한, 재배한 A급 우슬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슬은요, 아, 소 무릎뼈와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에요. 맛은 중성에 가까우며, 어, 성질은 그냥 무난해요. 무난하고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 조상님들께서 우슬을 어, 식혜로 이렇게 식혜로 담아서 이렇게 드시기도 했어요. 그만큼 어, 중성이고 모두 다 어, 섭취할 수 있는 그런 품목이다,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건강원에서는 닭발집, 녹각집, 녹용집 각종 집을 할 때 어, 우슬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재배 국산 우슬 A급 되겠습니다. A급은요 육백 그램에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가고 있어요. 우슬이 국산도 A급, B급 있는데요. A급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가고 있습니다. B급은 아무래도 이렇게 그 가늘고요, 모양이 이쁘지 않아요. 좀 멍성하고. 어, 우슬을 사용할 때 중국산도 있고 또 B급 국산도 있는데, 아, 이왕이면 국산 A급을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가니까 국산 A급을 사용하시기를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중국산, 아, 중국산 우슬도 한번 사진 찍어놨는데, 아, 나오는 거 한번 살펴보죠. 보시는 화면이 중국산이에요. 어, 중국산은 저렇게 잘라져서 나와요. 그리고 국산보다 좀 굵습니다. 굵고 약간 물렁거려요. 중국산 보시는 저 우슬은 잘라 나오는데 가격은 저렴하나, 어, 이왕이면 국산 A급을 사용할 걸 강력 추천드려요. 그리고 요즘 들어서요, 어, 중국산 어, 잘라지지 않은 어, 국산 어, 재배처럼 보시는 화면처럼 이런 우슬도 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형태를 자세히 살펴보면은요, 국산하고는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조금 모양이 이쁘질 않고요. 어, 황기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어, 때깔이 조금 안 좋아요. 예, 잘 구분해서 국산 A급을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슬을 사용할 때 저희 업소에서는 한 두 근 정도 사용해요. 두 근 정도. 한 이백 봉을 만들 때 한 두 근 정도 사용합니다. 닭발집을 한다든가 이런, 어, 각종 집을 한다든가 할 때 두 근 정도로 사용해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우리 고객이, 어, 각종 약초를 갖고 왔는데 이제 추가로 당귀, 천궁, 작약, 숙주황, 어, 그 외 다수를 저희 업소에서 구입을 했어요. 사만 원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가공료 팔만 원 플러스, 어, 약재 사만 원, 십이만 원 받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 약초는요, 어, 두루 사용할 수 있는 식품으로 분류되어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어, 구기자, 황기, 감초, 칡, 계피, 기타도, 어, 들어있어요. 이 건강원에서 각종 즙을 가공할 때 보시는 화면처럼 약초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건강원에서 사용하는 약초는 식품 공전에 의해서 부재료로 사용할 수 있는 품목을 잘 구분해서 사용하도록 바라겠습니다. 식품 공전에 그 약초로 식품으로 분류되어 있는 제품들은 보통 중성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무난하게 누구나 약선차나 약초차로 이렇게 드실 수 있는 품목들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는 화면처럼 어, 고객이 갖고 오신 걸 세척을 했습니다. 어, 오십오 리터 중탕기에 투입을 했죠. 자, 녹각도 보이고 있고 우슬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물을 투입을 했습니다. 한 솥당 어, 백오십 봉 정도 어, 이렇게 만들까 합니다. 두 솥이에요. 이쪽 솥은 대추도 보이고 각종 약초도 보이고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처럼 오십오 리터 파라핀이 들어있는 중탕기를 사용했습니다. 백육 도로 소화를 네 번 원래 주는 게 맞아요. 그리고 착즙 전에 무압으로 밸브를 열고 육십 분 동안 백 도로 가열해서 착즙을 하는데요. 오늘 영상은 단단한 녹각이 있기 때문에 어, 바꾸겠습니다. 어, 네 번을 소화를 주는 게 아니고 어, 세 번을 소화를 먼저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뚜껑을 열기 위해서 에어를 완전히 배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녹각을 꺼내서 작두로 잘게 자르겠어요. 그리고 다시 백육 도로 소화주고 무압으로 육십 분 가공하겠습니다.
자, 보이는 녹각 색상은 이미 압력을 소화를 세 번 준 상태라 약간 색깔이 어, 좀 변해 있어요. 자, 보시는 화면처럼 소화를 세 번 준 뒤 에어를 배출해서 꺼내서 작두로 잘게 잘랐습니다. 어, 좀 더 약한 불에서 가공하기 위해서 잘랐습니다. 자, 보시는 어, 중탕기에 다시 또 자른 것을 투입을 했습니다. 백육 도로 소화를 주고 에어를 배출 후 백 도로 무압으로 육십 분 다시 가열하는 거죠. 그리고 유압기에서 추출을 합니다. 자, 보시는 화면처럼 다 가공이 돼서요. 어, 유압기 네 통에 옮겨서 담고 있는 것입니다. 위에 저 녹각이 어, 가루가 돼서 어, 생긴 것을 보고 있습니다. 윗부분이 녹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슬도 보이고 어, 각종 어, 약초도 보이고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처럼 중탕기 밑바닥까지 깔끔하게 이게 퍼낸 것을 어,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부직포 두 장을 사용하겠습니다. 침전물이 생기지 않도록 부직포 두 장을 사용해서 끝부분을 살포시 돌려 놓겠습니다. 이어서 유압기 실리콘판 두 장을 올리겠습니다. 유압기를 내통을 정확한 위치로 밀어넣고 서서히 하강 삼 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처럼 이렇게 어, 추출물이 어, 들통으로 나오는 과정을 살펴볼 수가 있어요. 다시 삼 초 동안 상승, 다시 하강, 상승, 이렇게 천천히 세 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시는 어, 포장기에다 포장을 할 거예요. 포장하기 하기 전에 살균기에서 백 도로 팔팔 끓은 상태에서 오 분 이상 가열해서 어, 보시는 포장지에 투입해서 봉지당 백이십오 그램 정도, 한 솥당 약 백육십오 봉을 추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총 삼백이십팔 봉 정도 나왔습니다. 작업을 하다 보면 정확한 봉지는 맞출 수가 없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한 열 봉 정도 차이가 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처럼 나왔어요. 이번에는 섭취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전 식후 하루에 두 봉을 드실 수가 있는데요. 이번에 가공한 중탕은 말굽버섯, 운지버섯, 버섯 종류가 들어갔으므로 좀 차가운 성질이 붙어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봉 이상은 드시지 마시고 두 봉 이하를 편하게 한 봉 또는 두 봉을 식전 식후 상관없이 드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보관 요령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중탕은요, 저희가 백육 도로 네 차례 소화를 줬기 때문에 상온에서 보관이 가능하겠습니다. 상온에서 일 년간 보관이 가능하겠습니다. 익산 신동 고객님, 어, 이번에도 저희 업소에서 가공한 거 감사드리겠습니다. 녹각 우슬초즙 잘 챙겨 드시고 가족 모두 건강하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녹각 우슬초즙, 말굽버섯, 운지버섯, 대추, 기타 약초를 사용해서 건강원에서 가공하는 방법 중에 최소 열을 줘서 어, 하는 방식으로 가공했습니다. 본 업소에서는 각 제품마다 알맞는 온도를 선택해서 최소 온도로 가공하고 있기 때문에 제품마다 갖고 있는 영양소를 가장 많이 추출하며 변질 없이 봉지가 안 터지며 최소 비용으로 약선즙을 드실 수 있도록 가공료, 첨가 약초까지 신경을 썼습니다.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에서는 모든 가공을, 모든 즙 가공을 각각 중탕기를 구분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드시는 즙마다 깔끔한 맛을 내서 드리고 있습니다. 건강원 기계몰 사이언스. 창업에서 경영까지 기계 구입 하나로 모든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건강원 창업 관심 있으신 분, 건강원 기계가 필요하신 분, 건강원 집이 필요하신 분은 건강원 기계몰 사이언스 본점 익산 백재약초건강원 공일공 육육일사 이육육일로 상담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남원에서 전화 왔어요. 어, 저희 업체에서 기계는 안 샀는데 어, 오미자, 오미자 생즙하는 어, 중탕 노하우 좀 전수받고 있다고 해서 그래 통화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유튜브를 통해서 자세한 내용 어, 또 같이 교환하기로 했어요. 남원에 계신 분 어, 부담 갖지 마시고 건강원에 필요한 정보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시고요. 유튜브 구독하셨는데 많이 시청하시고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원 기계몰 사이언스 본점 익산 백재 약초 건강원에서 말굽버섯, 녹각, 운지버섯, 우슬초, 각종 약채를 넣어서 각종 야채를 넣어서 가공하는 방법을 살펴봤어요. 오늘 모처럼 이 빔을, 빔을 사용해서 영상을 제작했는데 조금, 조금 이게 어설픕니다. 앞으로 많이 보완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이 쉽게 편하게 유튜브를 시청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건강원 기계몰 사이언스에서 취급하는 기계 종류를 한번 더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건강원에서 첫 번째로 필요한 포장기, 놀 포장기라고 하죠. 어, 취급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건강원에서 필요한 유압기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건강원에서 이렇게 유압해서 살균하는 버너 타이, 살균기 취급하고 있어요. 호박 양파 분쇄하는 호박 분쇄기 취급하고 있고요. 그 다음 생즙 믹서기, 믹서기 취급하고 있습니다. 아, 칡 파쇄기 대업소용 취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홍삼 증탕기, 적외선 홍삼 증탕기도 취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증탕기로 넘어갈까요? 아, 이제 가스식, 전기식, 온도식 어, 다 취급하고 있는데요. 아, 니트 상관없이 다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핸들로 돌리는 핸들 추출기 취급하고 있고요. 이제 공압기라고 하죠. 컴프레서를 사용해서 어, 자동으로 눌러 짜는 공압기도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탠딩 포장기 포장, 어, 스탠딩 포장기 취급하고 있어요. 스파우치 포장기도 어, 또 상담 부탁드리고요. 또 어, 식품용, 어, 식품용 콤마 포장기도 취급하고 있습니다. 건강원에 필요한 모든 기계 또 취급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시면 상담 주시고, 건강원 창업, 건강원 기계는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에서 함께 무료로 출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저 준비하고 있는데요. 준비가 되는 대로 유압기, 유압기 만들어지는 과정에서부터 각 부품 명칭까지 어, 시간 나는 대로 다음에 동영상, 유압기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동영상 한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에도 건강을 필요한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신 시청자 모두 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